자, 지금부터 서프라이즈 티니핑을 한번 열어볼게요. 두근두근. 누가 나올까? 귀여워.
우와.
얘가 아, 주네핑.
주네.
그 다음 하추 좋아 방글 나왔으면 좋겠다. 소아핑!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거.
소원 소원.
또 뜯어볼까?
근데 쾌감이 좋대.
이것도
아, 뒤에 나오겠네.
아까 뽑았던
이거 터진 건가?
걔 터진 거잖아.
공주핑.
오.
뚝딱핑.
가보자. 가보자, 받으러 가자. 이거는 괜찮아.
로열 티니핑. 리더핑.
이 새끼가 라인 브레이크가 있는데 생각보다 좋더라고.
와.
히어로 원더핑.
이거 살리바가 체이스 있는데 이 새끼가 진짜 존나 맞돌이야, 수비가.
아, 금카로 안 까도 저거 했으면 아, 얘를 했으니까.
마지막. 마지막. 바로바로 까르핑.
이 새끼가 진짜 막으면 100이 나오잖아.
더 먹을래. 덴벨레 톱스?
라이브인데.
덴벨레 차라리 톱스 좋지.
아, 내가 갖고 싶은 게 안 나왔어.
아이, 돈이 안 돼.
아, 존나 비싸.
아쉽다.
존나 비싸. 몇십 조야.
천사직접.
난 약간 나도 쓰기 보고
아, 재밌다.
아,
막 이게 원래 망한 거 밑에가 잘 되더라.
발레핑 나왔으면 좋겠다.
똑같은 일렬로 가면 잘 되더라. 약간 일렬로.
과연?
아, 맞아, 맞아. 일렬로 가면 살짝 잘 되더라.
아, 조아핑!
로열. 로열 티니핑.
마음에 들어.
그래.
뭐가? 잠깐만, 20원이면 그 사람 번호인데, 그
얘는 누굴까?
하츄?
어, 됐다.
츄!
위험하, 위험해.
<laughs>
우와, 대박.
위험하가, 위험하가.
오빠 진짜 잘 뽑는다.
아니, 가서 하자.
오, 진짜 로열 티니핑 나왔어.
미친놈아, 가서 어떡해.
왜, 아니, 지금 어차피 시작 안 하잖아, 이거.
예!
가자! 가자, 제발!
야, 뭐,
여기까지. 안녕.
우리 중학교 반평상 가서 그때 봤었는데.
자, 이제 마지막 랜덤 지비츠. 저는 방글핑이랑 발레핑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가 나올까요? 야!
누구 나올까?
바로바로. 얘 누구지?
쪼꼼핑.
쪼꼼핑. 아까 있었나?
없어.
없었어, 쪼꼼핑.
자, 방금 봤던 건 쪼꼼핑이고.
아, 핑. 아, 쪼꼼핑.
그 다음은
방글. 방금 발레. 아, 뭐야?
이럴 줄 알았어.
아야핑이 여기 있었어?
<laughs>
제발 발레. 헉, 달핑 나왔다.
운 좋았어.
좋았어.
하나, 둘, 셋. 이렇게 걸렸습니다. 안녕. 자, 오늘은 서프라이즈 티니톡을 개봉해 볼게요.
자, 마지막 3개.
자, 볼까요? 어떤 티니핑일까요?
헉, 내가 하고 싶었던 싹싹핑. 좋아, 싹싹핑.
싹싹핑.
두 번째. 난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떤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목소리가 왜 그래?
변동.
잠깐만, 나는 우리 못 뽑았던 거.
어떤 거? 자, 과연 누가 나올까?
나 얘 포근핑 아니면 메모핑, 발레핑. 포근, 메모, 발레. 짠!
한 명이.
네?
자, 이제 마지막이야.
이거 중복이야. 왜 다 중복인 거야? 마지막 제발 중복 아니길.
아,
헉! 하즈핑! 이게 좋아. 중복이어도 좋아. 헉!
야, 이게 끝난 거네.
이거 결국 없네? 방글핑이랑. 그래도 내가 원했던 발레핑이랑 포근핑은 없어. 토닥핑도 없어. 그래도 나머지는 다 모았어, 우리. 예, 잠깐 이거 넣어놓고. 그래도 아빠가 보면 기절하니까 그냥 가자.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고고고.
감사합니다. 끝.
끝.
고고. 잠깐만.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우와, 게임이다.
나왔어. 없다, 이제 한번 가자.
엄마 한 번만 더.
아, 마지막 한 번 더.
근데 여기서 오른쪽이 더 많아.
여기서 봐.
오른쪽이 3개인가 4개.
한 번 더 가자, 진짜. 아, 못 나오면 여기다 쳐.
우와.
해 많아.
이거야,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아니요.
이거 빵빵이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기아도가 숨었네. 안 나오네. 근데 얘랑 같이 하자. 근데 너 우산 몇 개 있어? 없어, 나 다 썼어. 옷 안 먹었어?
가자. 아니, 더 할 수 있어?
집에 가자. 엄마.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반대로.
역시 엄마가 있어야 돼. 나왔어 아직? 나왔어. 나왔어.
너 집에 와서 얘 주차비 따로 내야 돼.
아니 그냥 이거만 하고.
아.
아니 미치겠어.
아니 미쳐. 아, 미쳤다 이거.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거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오만데. 미쳐 안 돼요. 아, 미치면 안 돼. 아, 미치면 안 되는데.
아, 해, 빨리 해. 나 갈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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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